네, 안녕하세요. 강투코인티비의 양프로입니다. 오늘 업비트에 아발란체가 상장을 했죠. 이 상장 빔을 맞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을 텐데 많은 수익 보셨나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상장 빔이나 급등하는 코인을 좀 경계해요. 왜 그러냐면 이게 과대평가가 되어 고점에 물리기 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과대평가가 된다는 건 사실 추후에 조정이 그만큼 긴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고, 그로 인해서 손실권에서 회복하시려면 의도치 않게 장투가 들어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선호하지 않는 편이고요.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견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각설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오늘의 분석 종목은 디센트럴랜드입니다. 꽤 친숙한 코인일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디센트럴랜드, 마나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앞으로의 강세 테마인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관련 코인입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코인이죠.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관련. 이 메타버스 세계에서는 패션쇼 등을 열기도 하고요. 엔에프티를 활용해서 가상세계의 물건을 거래할 수도 있습니다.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현실 도피의 개념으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와 반대로 현실과 연결된 가상세계라는 점이 또 하나의 매력으로 보이기도 하죠. 자, 이제 차트 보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하단 링크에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담당자 배정이 될 거고요. 또한 우측 상단에 공일공 사공육구 팔이오사 번으로 급등주 보내주시면 담당자 배정 후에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조금만 집중해 주시면 추후에 수익 창출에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시작할게요. 차트를 보시면 현재 지금 유에스디티 바이낸스 거래소에 있는 차트이고요. 눈여겨보셨을 때 바로 한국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차트를 봤을 때 거의 동일하죠. 아주 예쁜 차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상장한 이후에 이때 시월 이십구일이죠. 이 이십구일 이후에 급상승합니다. 몇 프로? 약 이백팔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가 왜 그랬냐면 그 디지털 커런시 그룹, 그러니까 디씨지라고 하는데 이 디씨지의 수장인 베리 실버트가 트위터에 이런 글을 남겨요. 디센트럴랜드가 페이스북보다 크다 라는 글을 남깁니다. 이후 급상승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약 이백팔십 퍼센트 보실 수 있고, 이후 조정이 오긴 하지만 엔에프티와 메타버스에 관련된 지속적인 관심으로 차트를 보셨을 때 지속적으로 상향하고 고점을 한번 찍고 내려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려오고 다시 반등을 하죠. 이런 것들 보실 수가 있고요. 이번에 들어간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게 오늘 설명드릴 건 그 기술적 분석인데 차트를 보는 거죠. 기술적 분석, 모멘텀이라고도 하는데 제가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추세선을 그어볼게요. 일단 하단에 지지선을 그어줍니다. 지지선. 그리고 또 상단에 저항 라인을 하나 그려줍니다. 보시면 이 구간을 보셨을 때 이 박스권, 우하향 박스권 내에서 지속적으로 움직이는 모습 보실 수 있죠. 차트들이 옮겨갑니다. 들어갔다가 올라오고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좀 보기 편하실까요? 이런 모습이 나오고 현재 여기서 아래 하단 지지 라인을 받기보다는 위에 상단 저항 라인을 뚫어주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여요. 여기 한번, 또 한 번, 그리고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 라인, 저항 라인을, 저항, 추세선을 지속적으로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려볼게요. 여기는 이제 제가 수평적인 지지와 저항 라인 그려볼 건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를 한번 그려봤어요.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차트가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오고 뚫지 못하죠. 이후에, 이후에 저희가 여기서 뚫어주죠. 지지를 받고 아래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와 주고 임의로 설정한 저항 라인, 지지 라인을 뚫어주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다시 한번 여기 크게 보여드릴게요. 이 저항 라인, 네, 부딪힘이, 부딪히지만 그 전과는 다르게 뚫어줍니다. 뚫어주는 모습. 대신에 뚫어준다고 바로 매수 들어가면 안 돼요. 타이밍은 전고점입니다. 어디냐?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이 구간. 전고점 라인. 선으로 그어 보이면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뚫었을 때 들어가요. 뚫었을 때 들어가고 제가 여기서 추세선을 하나 다시 그릴 거예요. 하단에 보셨을 때 저항 라인, 그리고 또 상단으로 그었을 때 여기 지지 라인.
죄송합니다. 하단 지지 라인, 상단 저항 라인 보실 수가 있어요. 차트가 모습이 바뀌죠. 우하향하는 차트였다가 우상향으로 급격하게 바뀌게 됩니다. 이후에 상단에 있는 저항 라인을 뚫어주려고 하는 모습들, 대각선 뚫어주려고 하는 모습들 보이고 뚫어주죠. 결국엔 이쪽, 여기 이거는 지지와 저항 라인이 아니에요. 제가 전고점 표시해 드리려고 그은 거고, 이 구간, 전고점 구간을 뚫었을 때 매수 바로 들어갑니다. 들어간 이후에 이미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상향하는 박스권의 형태가 나왔고 뚫어주는 모습들이 계속 보여요. 상당 상승하는 모습들, 그러니까 정, 어, 고, 저점 자체가 올라가는 모습, 우상향하는 그래프가 보여지고 이후에 저희는 이쯤에서 매도를 합니다. 익절을 하죠. 왜? 여기는 위에 분명한 저항이 보여요. 저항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끝까지 끌고 가는 거는 사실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차트가 너무 짧아요. 너무 단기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끌고 가면 물론 어떤 모습이 나올 거냐면 아마 이런 이러한 모습들이 나올 거예요. 하고 여기서 뚫어줄지도 모르죠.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예측이고 여기서 뚫어줄지 안 뚫어줄지 아래로 내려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을 끝까지 갖고 가기에는 어, 리스크가 너무 커요. 그러면 시간적인 여유가 너무 촉박하죠. 손실을 저희가 안고 갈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저 이 저항 라인 닿기 전에 이 구간에서 저희가 익절을 진행을 하고요. 익절 포인트는 전고점 돌파 이후 저항 닿기 전 요 라인쯤 해서 보시면 십삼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온 종목입니다. 이런 차트들은 기술적 분석은 후행성이기 때문에 과거의 모습들을 보고 나서 이런 추세선과 지지 저항 라인을 그려줘야 해요. 이걸 예측하고 그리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단기죠. 자, 어, 이 이틀 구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틀 구간. 여기서 어, 차트가 내려가네 해서 바로 추세선으로 이렇게 그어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기간이 너무 짧습니다. 후행성, 과거의 모습들을 보고 어느 정도 모습들이 나타났을 때, 나타났을 때 이쯤에서 앞을 내다보고 진입을 해야 됩니다. 요런 저항 라인, 지지 라인들을 보시면서 들어가야 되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소와는 좀 다르게 간단하게 선들만 그어서 뭐 알에스아이나 divergence 이용하지 않고 선들만 그어서 차트를 어, 보시는 방법, 수익, 수익 창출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제가 간단하게 아 이런 방법도 있다, 이렇게 내 생각을 정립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 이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들을 확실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알에스아이나 뭐 피보나치나 전고점이나 이런 정말 수많은 이평선이나 이런 것들, 거래량도 물론 따져봐야 되고요. 그런 모든 것들이 근거들이 하나씩 맞을수록 나의 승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한 내 생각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들을 많이 찾아주셔야 승률이 올라갑니다. 추후에 영상 보시고 나서 이런 선들 뭐 그림판으로 생각하시고 간단하게 그거 보시면서 아, 이때는 이랬고 이때는 이렇게 했고 이때는 이랬고 여기가 어디고 지지가 어딜까 저항이 어딜까를 그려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수익 창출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간단한 영상, 이 추세선과 지지와 저항 라인만으로 타점 잡는 방법 여기서 영상 마치겠고요. 브이아이피 관련 문의가 있으신 분들이거나 저희 이런 차트 분석을 실시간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 영상 하단 링크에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거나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공일공 사공육구 팔이오사 번으로 급등주 보내주시면 저희가 담당자 배정 후에 최대한 빠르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소의 손실, 최대의 수익, 강투코인티비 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